짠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사이버 술친구 술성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지금 어제 자정 00시부터 해가지고 지금 그 다음날 오후 7시까지 제가 지금 35시간째 일을 하고 있거든요. 정신이 나갈 것 같아요. 좀 어제랑 똑같은 옷 입고 지금 아까 여기 뭐야 한약을 먹었는데 여기 쏟아가지고, 근데 한약에서 뭘 넣었는지 모르겠는데 카레 냄새가 나 자꾸. <laughs> 그래가지고 지금 여러분들 보복 소비를 할 거예요. 굉장히 삶에 찌들었기 때문에 쇼핑으로 치료를 할 겁니다. 왜냐면 지금부터 쇼핑을 하고 일을 하러 가야 되기 때문이죠. 지금은 어딜 가냐? 위례 스타필드 가고 있습니다. 스타필드 가가지고 뭘 살 거냐? 조용해! 일단 버팔로 트레이서 저기 살라다가 까먹었거든요. 집에 납치해 가기로 했었는데 그거 있으면 이제 가져갈 예정이고요. 그거 없다 그러면은 보고 마음에 드는 친구로 제가 데려갈 예정입니다. 마음에 드는 친구가 없다 그러면은 그 돈으로 미국 ETF 3배 불즈 오늘 한번 그거라도 구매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불즈가 뭐냐, 이제 빅테크를 추종하는 3배짜리 제품인데 그거 제가 술을 못 산다, 그거 사도록 하겠습니다.
화가 단단히 났네. <laughs> 어?
사가지고 맥켈란 18년 가격대면 팔아서 맥켈란 사 먹어야겠다.
길게 한 장투하는 거 아니야?
아 몰라, 자꾸 상승만 하면 장투해도 되겠지.
맞긴 한데.
이 세상이 날 이렇게 만들었어. 성실하게 돈 벌고 모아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안 돼요. 술값도 자꾸 올라가고 회사는 일을 35시간 시키질 않나 지금. 지금 졸음운전 안 하는 것만으로 기적이야. 근데 또렷해 지금. 회사에서 아까 홍삼도 죽지 말라고 준 거거든. 차가 막히면은 왜 막힌다고 했죠 제가? 차는 보통 여러분들이 구독을 누르지 않을 때 확 막힙니다. 타임 어택이야, 타임 어택.
아니 근데 언제까지 가야 돼? 또 일하러 가야 되잖아.
그러니까 타임 어택이라고.
어. 그리고 몇 시까지 가야 되는데?
10분 컷 해야 돼.
18, 10분 살아자고?
야, 시간 없다고.
<laughs> 야, 버버리였네?
쓸데없는 거 보지 마.
아.
요새 조니 그린은 싸야지. 진짜. 오케이, 조니 블랙이나 하나 사가자.
뭐.
이거 봐봐. 술의눈 하이볼 세트를 팔아. 내가 옛날에 하이볼 소리눈 저기 뭐에다 피터 타먹으면 맛있다 했잖아. 근데 세상 사람들이 다 나를 의심했단 말이야. 근데 이 대기업에서 이렇게 패키지로 나온다. 여러분들 저 의심하지 마세요. 와, 카프리썬. 내 옛날에 그 카레집에서 알바할 때 카프리썬 팔았거든? 카프리썬 파는데 여기 이거 있잖아. 이거를 이거 뜯어야 되는데 내가 칼로 그냥 싹 그었거든? 그러니까 안에 있는 카프리썬 터져가지고 얘가 있잖아. 싱가포르에 그 물고기 라이언 동상 오줌 나오는 것처럼 팍 나오는 거라. 그래서 내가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이거 이러고 있어. <laughs> 갑자기 이거 보니까 생각나네.
진짜 초대형 이슈는 이게 종이 빨대라는 사실이야.
큰 이슈야.
카프리썬이 종이 빨대라서 더 이상 이걸 뚫기가 힘들다는 게 더 이슈라니까. 근데 이제 종이 빨대 민원 너무 많이 들어와서 다시 플라스틱으로 바꿨습니다.
거짓말했네 그럼?
자, 예, 플라스틱 다시 바꿨어요. 예.
원래 더블 블랙을 좋아하는데
더블 블랙이랑 블랙이랑 차이가 뭐야?
더블로 블랙해. 더 스모키.
<laughs>
도파민 형성 3대장. 1번 술 먹기, 2번 술 사기, 3번 런닝 오래 뛰기. 여러분들 런닝도 오래 뛰면은 runner's high라고 해서 막 갑자기 기분 좋아지는 타이밍이 있거든요. 숨도 막 안 헐떡거려지면서 그때도 도파민이 진짜 레전드입니다.
그럼 술 먹고 뛰면 어떻게 돼?
와, 그걸 해야겠다. 저는 여러분들 다시 일하러 가보겠습니다. 잠깐만 마치고 죽고 싶다 그냥.
<laughs>
제 탑시다. 진짜 나 진짜 삶이 너무 피폐한 것 같아.
야, 나 유튜브에 미쳤어. 미안해. <laughs>